아, 죄송합니다. 제 영상을 모르고 끊어버렸어요. 실수입니다. 봐주세요. 점프! 안 됩니다. 빠르게 올라갑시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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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죽기 싫으면. 오케이. 오케이. 자, 레벨. 이게 트램폴린이군요. 와! 뭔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느낌이 그랬어. 아이고. 음? 제작진이 이거 넘어가지는 거 맞아요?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영상의 길이가 많아질 것 같네요. 어, 깜짝아. 응? 으짜, 내시, 어? 왜 안 움직이죠? 하이, 하이, 어? 아이, 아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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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감사합니다. 자, 으짜, 으짜. 이거 갑니까? 어, 깜짝아. 우와, 우와, 우와. 와, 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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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기억해라! 안 돼! 안 돼! 깜빡하고 잊어버렸어. 우와. 점핑, 점핑. 오케이, 나이스. 피했다. 오케이, 이 정도는 뭐 이제. 으아! 우와, 우와, 안 되는데? 하! 하! 오, 깜짝아. 뭐야 이게? 순간이동이다. 에? 아, 위에 있나? 아니, 위에 없는데? 허야. 나이스. 이지 하구만. 이지 하구만요. 떨어진다. 여기 밑에 떨어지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알았어. 강. 아!
Falling Art? 뭐야 이거? 피했죠? 피했죠? Oh my 깜짝아. 호. 자, 삐롱. 아, 맞다. 지금 떨어지면 안 되지. 삐롱. 이거 좀 치웁시다. 지금이야. 잔대. 지금 뿅. 뽕. 뽕. 킹. 꽁. 점프 말고. 아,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하는 거 아닙니다. 우와. 부앙. 깽. 삐용 가징 가징 그징. 아니, 좀 점프가 아니라 점프 꾹 누르고 있어도. 꼬미곤, 아, 졸로 가야 돼? 오케이. 죽었는데요? 어, 점프가 안 됐어. 자, 여기서 화나면은, 아니, 화내면은, 벌칙을 뭐하지? 여기야. 아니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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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구나. 오케이. 하이! 하이! 자, 점프, 하이! 자, 점프! 하이! 자, 점프! 자, 점프! 자, 점프! 아, 여기구나. 오케이. 자, 미역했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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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땅 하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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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어, 다행이다. 하. 히트 점프. 어, 아니네? 트랩 없네? 트랩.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기 뛰어내려요. 뭐 어떻게 하는 말입니까? 여기도 뛰어내려요? 어디로? 어? 저거를 조심해야 돼. 나이스. 예측을 했구만, 이 녀석. 여기로 가고, 응? 아. 여기로 갑시다. 자, 여기로 가죠. 감사합니다. 빠르게 퇴장을 해주셨네요. 들어갑시다. 자, 이건 뭔가요? 오, 잠깐만요. <laughs> 누르자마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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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뚝! 작아졌어요, 완전. 빨리 갑니다. 우와, 나 이거 진짜 쫄깃하네. 이 누르면 뭐 어떻게 점프 눌렀어요. 예? 겁나 빨라요. 오, 예? 자, 누릅니다. 자, 겁나 빨리 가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눌렀어요. 갑니다. 우와. 이짜. 어, 이게 누구? 이건 제가 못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흐이짜, 흐이짜. 들어갔어요. 죽어도 웃기지 않습니다. 죽어도, <laughs> 아니, 죽어도 웃깁니다. 흐아! 점프! 내 당할 줄만, 어? 걔가, 건너갈 수 있네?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 잠만, 잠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떻게 가니, 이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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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아니, 이거 겁나 웃기네. 이게 저 피했죠? 어? 죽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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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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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어? 아, 오케이. 자, 준비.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빨리 스피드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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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하게. 또잉, 또잉, 또잉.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저의 실력. 돌. 근데 어렵지 않은데요? 헛 피했죠? 으짜, 으짜. 얘가 가시를 만들어내, 제 가자를. 이따 가고.
이거 개피했노? 점프. 그냥, 문이. 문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asy. Easy 합니다. Easy예요. No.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빨리 갈게, 빨리 갈게. 내가 빨리 갈게. 미안해, 문아. 문아! 안 돼! 저 뭐 왜 안 눌러줘? 왜 안 눌러줘? 안 돼, 문아! 오케이, nice. 뭐, 통과하셨네? 몰랐죠? 흐아! 여기로 갑니다. 오. 여기로 갑니다. 빵! 해크했네요. 뭐야, 잠만. <laughs> 안 통해. 이 문이 이동을 합니다. 자, 거의 다 끝났어요. 이 똠니! 똠니 빡기는 뭡니까, 이거? 똠니! <laughs> 잠깐만, 아이고. 점프! 뭐야, 없네? 너무 easy 안 돼요? 그냥 죽었는데? 허이. 뭐야. 왜 하필 여기로 오지? 뭐야, 이번엔 또. 흐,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죠? 공략법을 누가 알려줘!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거 경비했는데, 으쩌, 으쩌! 흐아!
그러면은 잠깐만. 오케이. 여기서 피했다가 점프를 해보자. 잠깐만. 오면서 점프. 흐어. 오, 깜짝. 아, 깜짝 놀래라. 피한 줄 알고 기뻐했다가 깜짝. 안 속지? 아니, 톱니바퀴가 좀 무섭네 이거. 뭐고? 엄마 깜짝. 엄마 깜짝아. 바로 가면 되나? 어디 가야 되지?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 수축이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가면 되지. 가다가 이렇게 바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잠만요. 아, 깜짝. 여기. 자, 여기 잘 조심해야 돼. 민재야. 자, 여기로 감스타. 빨리 빨리. 자, 여기서 한번 조심합니다. 안 통하지요, 안 통하지. 한 번 당했으면. 이거 뭐야, 얜? 왜 안 와, 얘? 와. 얘 착한 톱니다. 오, 잠깐만. 오, 됐다. 오케이, 이렇게 타고 가는 거야? 얘 착한 톱니야? 아니네. 어, 떨어져서 죽었다. 우와, 죽었어. 점핑! 쟤는 나쁜 톱니야. 다시 안 나. 쟤 나쁜 톱니야, 착한 톱니야. 안녕하세요. 새로 전학 온 강민재라고 합니다. 헐짜. 쟤는 나쁜 놈이야, 쟤는. 쟤가 착한 놈인가? 쟤한테 가봐야겠군. 오, 착한 놈이었어. 고맙다, 친구야. 오케이. 자, 새로운. 오. 오, 그럼 이거 이렇게 가야 되나? 핫, 핫.
오케이, 쉬운데? 재밌다, 이거. 뭐야, 이거. 호잇, 호잇. 으이짜.
내 바지 뭐 입고 이제야?
회색, 그 하얀 색깔 옷 입,
니 따나?
아니요.
어.
발가락에 끼워주세요. 이게 안 되네.
됐고.
알았어. 잠깐만. 할 수 있어. 이것만 하고.